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셰익스피어의 생일입니다. 여러분 다 알고 계셨죠? 네. 제가 그래서 작게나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이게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생일을 맞아서 자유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유이용권 MD 뭐죠?
부스, MD 부스에서
MD 부스에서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유이용권이고요. 네, 최대한 비싼 걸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환호성! 감사합니다. 네, 자, 그러면 네.
셰익스피어 생일이니까 5개를 다 뽑으시는 거예요.
아, 제가요?
네.
아, 그러면 또 제가 생일을 맞아서 네, 5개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첫 번째.
들어갑니다. 네, 들어갑니다. 1층 I열 동요하는 그런 소리죠. 20번!
이렇게 가득 메워주시다니. 네, 계세요?
I열 20번.
계세요? 여기 지금 저희가 잘 안 보여가지고.
아, 우리가 안 보이는 거구나.
네?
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
지금 객석이 저희가 여기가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여가지고 음성으로 네 대답.
네. 여러분들이 너무 빛나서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
어쩐지 심장을 계속 치더라. 두 번째.
두 번째 1층 D열 11번
오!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자, 세 번째죠.
세 번째, 네, 2층도 한번 가볼게요.
아, 2층도 좀 나오면 좋을 텐데요.
야, 2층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아, 1층 <laughs> C열
네. 즉각적인 반응.
마이클 잭슨. 마이클 잭슨 한번 계세요. 네, 네, 1층 C열 18번. 네, 네, 축하드립니다. 진짜?
아까 그 잭슨
잭슨? 와, 우와, 와, 야, 역시, 네.
MJ분이 가지고 가시게 됐어요. 축하드립니다.
아, 직감적으로 아셨나봐요.
진짜 신기하다.
진짜 신기하다. 네, 그 다음.
아, 과연 2층이.
네, 아, 1층. L열 14번.
와, 계세요? 오, 저기 뒤에. 맨디.
아, 네, 축하드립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자, 마지막 자유이용권.
마지막, 아, 2층. 네.
네, 자유이용권을 가져가실.
카.
네, 제가 2층 한번, 네, 또 2층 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기회를. 오! 2층입니다.
오! 저기도.
네, 아, 많이 계시네요. 네, 2층 N열.
아, 일부러 하시면 자기가 될까봐.
거의 빌리진 수준이었어요.
네, 네, 빌리. 네. N열 10
<laughs>
광고 큐. <laughs> 네.
아, 예, 아, 그리고 60초 후에, 네.
아, 네, 광고, 네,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. 네. 띠리리리릉 뚜루루. 아, 네, 맞습니다.
아, 예, <laughs> 돌아왔어요.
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2층 N열 14번. <laughs> 네, 아, 축하드립니다. 네.
혹시 뭐 화살이라도 맞으셨어요?
네. 네, 오늘 이렇게 또 5분 이렇게 당첨이 되셔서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아,
이렇게 항상 최후진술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다시 나올게요. 네, 감사드리고요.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5분 축하드립니다.